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이십사일 추가 경정 예산 시정 연설을 하러 여의도를 찾았습니다. 한미통상협의를 바탕으로 한 대행이 다음 주 초 대선 출마 선언을 할 것이라는 관측과 함께 이번 시정연설이 출마 분수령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홍준표 국민의힘 대선 경선 후보가 자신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선출될 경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와의 단일화 가능성도 열려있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경선 경쟁자인 김문수 후보가 한덕수 권한대행을 포함한 빅텐트론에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면서 현역 의원들이 하나둘씩 합류하자 김 후보를 견제하기 위한 의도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대표 직무대행 겸 원내대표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향해 대선 출마 자격도 능력도 깜냥도 안 되는 한덕수 대행이 대선에 출마하는 것은 헌정질서와 민주주의를 다시 짓밟는 제이 차 내란이자 윤석열을 부활시키려는 두 번째 친위 쿠데타라고 지적했습니다. 황교안 전 국무총리에 이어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목사가 이십일 대 대선에 출마한다는 얘기에 국민의힘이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집해야 할 보수층의 표가 갈라지면서 정권 재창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우려입니다. 검찰이 문재인 전 대통령을 뇌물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전주지검은 문 전 대통령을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또 이스타항공 창업주인 이상직 전 의원도 뇌물공여 및 업무상 배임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이상은 데일리안 일 분 뉴스입니다.